안녕하세요, 킨들샵입니다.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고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어떤 부스터를 뜯는 영상을 원하시는 설문을 가졌는데 가장 많은 답변이 지난 회차에 이루어졌던 collector's 부스터였고, 두 번째가 바로 이 테마팩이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테로스 테마팩 다섯 개를 준비했습니다. 어, 생각해보니 정보가 전혀 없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 유튜브에서도 정말 많은 동영상이 올라와 있는 걸 보면 궁금해하는 건 전 세계적으로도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요. 어, 충분한 정보를 주지 않고 판매하는 것은 어쩌면 마, 마케팅 기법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. 음, 이 테마팩이라는 부스터는 도미나리아 때 월마트 마트 샵 판매 테스팅을 거쳐서 어, 그때 블록부터 나온 완전히 새로운 제품 라인업입니다. 이 부스터, 이 박스, 아, 이제 종이 상자로 바뀌었네요. 이 박스 하나가 부스터 한 개고요. 각 제품은 고유의 색깔이 있습니다. 여기 녹색, 뭐 매번 이렇게 단색으로 나오는 건 아니고 매번 색깔을 바꿔서 나오는데, 뭐 이거는 더 이상 보실 필요도 없이 이번 테로스 죽음 너머의 테로스 블럭은 각 색깔 단색을 테마로 하고 있네요. 어, 이 제품의 활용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세 가지 정도 나눌 수 있겠는데, 과거의 배틀팩이라고 해서 두 명이 즉석에서, 아, 공교롭게도 라브니카 블록의 충돌의 관문이었네요. 예, 어, 카오스팩이라고 불렀었을 거예요. 예, 세상에 <laughs> 잘 알려지지 않은 팩인데 리미티드 게임을 할 수 있도록 둘이서 예, 예, 어, 판매한 제품과 비슷합니다. 뭐 랜드가 들어있느냐 아니냐 정도의 차이가 있을 수 있겠네요. 예, 여기 뒷면도 한번 보시죠. 예. 당연히 영문이고요. 어, 좋아하는 색을 선택해서 이 블록의 분위기와 풍미를 느껴보는 용도 정도가 될 수 있겠다고 또 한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두 번째로는 당연히 사용할 카드를 습득하는 건데요. 음, 이 해당 제품 테로스 비욘드 데스 어, 테마팩은 같은 색깔 혹은 관련 카드들만 나옵니다. 레어나 mythic은 물론 서른다섯 장, 여기 총 장수가 나와 있죠. 삼십, 서른다섯 장이라고 중 한 장이지만 uncon나 common은 여러 장 나오니 상당히 좋겠네요. 뭐 이게 <laughs> 무슨 의미가 있냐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어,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혹은 중급자 레벨에 맞춘 거예요. 예를 들면 엠이십 테마팩 같은 경우에 굉장히 많이 팔렸는데 지금 엠이십에 튀기기, 칙령, 여름의 장막, 뭐 수려한 언커분들이 즐비하지 않습니까? 예. 어, 수집용 카드를 이제 아, 플레잉용 카드를 습득하는데 또 그 목적이 있겠네요. 마지막으로는 방금 먼저 언급드렸던 수집용 카드를 습득하는 겁니다. 테마 부스터에는 일반 부스터에서 나오는 카드들도 등장하지만 테마 부스터에만 등장하는 카드들도 있습니다. 뭐 대표적인 예로 이번에 뭐 무쇠비늘 히드라, 어, 뭐 아니면은 벨루스산의 공포라는 카드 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요 카드들은 아쉽게도 지난 블럭까지는 테마팩에서만 나옵니다 라고 자랑스럽게 얘기할 수 있었지만 요번 블럭부터는 아쉽게 아, 콜렉터스 부스터에서 나옵니다. 그래서 좀 약간은 고유성은 좀 떨어지긴 하는데 그 뭐 그래도 나쁘지 않죠. 콜렉터스 부스터에서만 나오는 고유의 카드가 있었고 이제는 콜렉터스 부스터에서도 나오는, 예, 좀 어렵네요. 예, 카드가 등장합니다. 등장할 수 있습니다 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. 어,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제품은 포장부터 구성까지 매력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어, 평소와는 부스터 디피 박스 뜯을 때와는 달리 제가 좀 말이 많은데요. 어, 댓글로 자세한 설명을 좀 부탁드린다는 분들이 꽤 있어서 이번에는 아, 멘, 멘트를 조금 해봤습니다. 자, 이제부터는 또 다시 부스터를 뜯는 시간이네요. 어, 당연히 어떤 구성이 들어있는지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지금부터 뜯어보겠습니다. 예, 뜯을 때가 제일 신나죠. 저도, 저도 이때가 제일 좋습니다. 어, 여기 뭐 뒷면은 예, 예, 특별한 게 없어요. 일반 부스터와는 달리 뜯기가 조금 힘듭니다. 아, 요거 가격은 하나에 팔천 원씩 하고요. 킨들샵 온 오프라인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아, 요거는 또 약간 실드, 옛날에 실덱 뜯는 그런 느낌이네요. 어, uncommon이 전면 배치가 되어 있어요. 잠깐 밀고, 카드가 중요하니까 좀 더 밀어야겠군요. 예. 잘 보이시나요? 언커가 두 장 나왔죠. 이제부터는 또 common이네요. 이거 구성이 좀 약간 이상한 것 같은데, 배치, 구성이 아니라 배치. <laughs> 다시 uncommon. 예, 이럴 줄 알아서 uncommon 세죠. 언커 다섯 장째, 나머지 또 여섯 장째, 일곱 장째, 음, 뭐 rare mythic 한 장, 여덟 장째, 아홉 장. Rare mythic 한 장 빼면, uncommon 빼면 다 common이니까요. 아홉 장, 열 장. 와, uncommon이 무려 열 장이나 들어있군요. 또 나올려나? 아, 여기 rare, 여기 뒤가 레어인가? 여기 뒤가 레어겠네요. 하! 아, 저 First <laughs> Iron Games. 아, 아쉽게도 좋은 카드도 아니고 어, 테마 팩에서만 나오는 카드도 아니었습니다. 자, 그럼 아쉬움을 뒤로 하고 제 시간이 없기 때문에 아, 빨리빨리 좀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언커는 세지 않을게요.
네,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정말 정직하게 해당 색깔만 나오고 있습니다. 뭐 당연한 거지만요. 친절한 각도로 최대한 해드리고 싶은데 사실 제일 중요한 건 레어잖아요. 아, 아니 서사시 카드만 계속 나오는데 우연이겠죠? 뭐 다음 팩을 뜯었는데도 서시가 나왔다. 그러면 <laughs> 조금 기분이 묘할 것 같긴 해요. 오, 정말 밀봉을 잘 해놔서 지저분하게 뜯어졌네요, 이번에는. 아, 여러분들은 집에서 커터칼을 준비하셔서 저 같은 불편함을 겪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비닐을 굉장히 잘 뜯어지는데 상태가 양호하지 못하네요. 자, 블럭, 블, 블랙. 어휴, 좋은 uncommon. 맞아요. 이런 uncommon들을 습득하기 위해서 테마팩을 뜯는 것 같기도 합니다. 아니, 지금 솔직히 중요한 거는 이제는 이쯤 되면 <laughs> mythic만 보고 싶어 하실 것 같아, 레어. 오, 아하! 제가 시작할 때 말씀드렸죠. 그 색깔이나 그 색깔과 관련된 그게 바로 이 복선이었습니다. 제가 지금 기억이 났는데 어, 요 스크립트에서 말씀드렸듯이 요 이제 멀티도 나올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예. 자기가 원하는 컬러의 멀티 카드가 있다면 적어도 그 색깔이 섞일 수 있는, 그러니까 포함되는 어, 컬러의 테마팩을 뜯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거 좀 기대가 되는데요. 전혀 기대를 버렸다가 <laughs> 이제 뭔가 하나 좋은 게 나오니까, 원래 부스터 뜯는 사람들이 딱 그렇잖아요. 아, 밟으면 밟았으니까 다음에 좋은 거 나오겠지. 좋은 거 나오면 좋은 거 나왔으니까 또 좋은 거 나오겠지. 아, 요, 요것도 요즘 많이 쓰는, 예, uncommon. 빨리 넘기겠습니다. <laughs> 별로 궁금해하지 않으실 것 같아서. 왜 두 장이나 나왔네요? 왜 이렇게 두 장씩 나올 필요가 없는데? 아, 요것도 좀 쓰는 uncommon이죠. 이번에 뭐 좋은 거 안 나오나? 아, 헬리아드 같은 거 주셔도 되는데. 아, 아이딜릭 튜터가 나왔네요. 뭐 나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제가 지금 워낙에 많아서 크게 관심이 없는 걸로. 자, 그럼 뭐 타사를 기대하면서 마지막 팩을 뜯어볼까요? 묘하게도 이 동영상은 어, 두 배속 안 했을 때 딱 십 분 컷에 끝날 것 같네요. 제가 일부러 맞춘 건 아닌데, 자, 요번에도 빠르게 보여드리는 방식으로. 예.
넘어가겠습니다. 자, 짜잔. 마지막 대망의, 아, 이거 제가 모르는 거 보니까, 아, 이거 아웃넘버네요. 아웃넘버. 이, 이게 그 저기 바로, 아, 오늘 아주 좋은 블루가 좋은 예시를 보여주는, 요게 이제 테마 부스터에서만 나오는 카드입니다. 아, collector's 부스터와 테마 부스터에서만 나올 수 있는 카드입니다. Serpent of Yawning Depths라는 카드가 나왔네요. 요렇게 뭐 정규 블럭, 정규 부스터에서 나오지 않는 카드를 얻는데도 테마 부스터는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들 잘 보셨습니까? 예, 아마 다음 편은 미스터리 부스터 특방 혹은 어, 번들, 테로스 번들과 언생션드 언박싱 어, 방송이 이어질 것 같아요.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. 아, 저희 댓글 참가상 발표도 어, 요 회차가 올라갈 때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, 예, 꼭 내용도, 당첨자 내용도 한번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. 예, 다음에 만나요.